삼 인 구도 양상을 보이던 마포구청장 선거전에 바른미래당이 뒤늦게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민주평화당도 후보 공천을 앞두고 있어 오 인 구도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바른미래당이 지난 십육 일 마포구청장 후보를 공천했습니다. 사단법인 청년 삼육오 대표이사인 조용술 씨로 천구백팔십일 년생, 올해 나이 서른여덟입니다. 청년운동가면서 지역활동가인 조용술 후보는 민주당 대학생위원회를 만들었고 민주당 서울시당 수석 부위원장도 맡은 경력이 있습니다. 바른미래당 인재영입 삼 호로 안철수 바른미래당 서울시장 후보가 직접 영입해 출마를 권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용술 후보의 경우 문화 지체 현상을 보이고 있는 마포에 젊고 역동성 있는 구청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근데 마포에서 살면서 느꼈던 게, 아, 이제 마포가 좀 젊어져야 되겠구나. 마포의 가치가 그렇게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마포가 역동적으로 청년들이 모여들고 있고, 세계 한류 문화의 중심이 되어 있는데, 아, 마포는 계속적으로 문화지체 현상들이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마포에서 중심에 서서 청년 마포를 만들어야 되고.
바른미래당이 후보를 공천하면서 마포구청장 선거는 현재까지 사파전 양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유동균 후보와 자유한국당 박강수 후보, 정의당 윤성일 후보가 이미 공천돼 본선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 여기에 조용술 후보가 합류한 형태입니다. 한편 민주평화당에서 홍성문 예비후보를 공천할 경우 오파전 가능성도 충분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일 여 사 야의 오자간 구도가 되면서 당선을 위한 후보 간 셈법도 복잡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근데 마포에서 살면서 느꼈던 게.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